수요와 공급의 한계, 수요 공급의 원칙 맹신하지 마라. 법과 원칙 수도 없이 듣고 들어오지만 그대로 돌아가는가. 삶은 구호 따로 현실 따로다. 경제학은 말한다. 가격은 수요와 공급의 균형점에서 결정된다. 맞는 말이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수요와 공급은 숫자로 보이지만 그 속에는 인간의 심리, 기대, 불안, 욕망이 숨어 있다. 즉, 시장은 수학이 아니라 심리학의 무대이기도 하다. 공급이 부족해도 모두가 두려워하면 가격은 떨어지고 공급이 충분해도 모두가 기대하면 가격은 오른다. 그래서 가격은 현실의 균형이 아니라 심리의 균형에서 형성된다. 더구나 수요와 공급은 결코 자유롭지 않다. 금리, 세금, 정책, 규제, 정보의 비대칭. 이 모든 것이 시장의 손을 붙잡고 끌어당긴다. 그 결과 가격은 종종 정책의 산물이 되거나 불평등한 정보의 반영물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묻고 싶다. 수요와 공급이 만드는 가격이 정말 공정한가? 가격은 단지 숫자가 아니다. 그 안에는 힘의 구조, 정보의 불균형, 심리의 왜곡이 스며 있다. 그것이 바로 수요 공급 법칙의 한계다. 진정한 균형은 수요와 공급의 곡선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과 현실이 만나서 멈추는 지점에서 이루어진다. 수요 공급의 원리만 반복해서 강조하며 그 원리에 따르겠다는 정부 정책이 있다면 그 정부는 사실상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뜻이다.